여러분 안녕하세요. 홈트연구원 홍석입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참 찌뿌둥하죠. 오늘은 침대에서 몸을 일으키기 전에 혹은 밤에 누워서 잠들기 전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긴장되어 있던 근육들을 부드럽게 이완시켜주는 스트레칭을 준비했습니다. 잠결에도 따라할 수 있을 정도로 쉬우니까 자, 어디 한번 따라하면서 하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누워서 시작해보는 good morning good night 스트레칭 시작해볼까요? 자, 오늘의 스트레칭은 바닥에 누워서 진행할 거예요. 왜 작게 얘기하냐면 기상 직후라서 그런데요. 기상 직후 그리고 취침 전에 하는 스트레칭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침대에서 그대로 스트레칭을 시작하셔도 좋고 내려와서 방바닥에 매트 깔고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기상 직후니까 앉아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 시작할 건 목 스트레칭인데요. 이렇게 일어나자마자 오른쪽부터 목을 쭉 늘려줍니다. 베개를 베고 오랫동안 자거나 베개를 오랫동안 베고 있다 보면 이제 목의 피로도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목 근육을 이렇게 좌우로 풀어줄 건데요. 먼저 오른쪽부터 풀어줍니다. 30초가 지나면 이렇게 왼쪽을 풀어줍니다. 쭉 늘려서 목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으로. 자, 목을 풀어주셨으면 그 다음은 어깨를 풀어줄 거예요. 어깨 역시도 오른쪽부터 쭉.
자, 오른쪽 어깨를 다 풀었으면 그 다음은 왼쪽 어깨. 팔만 잡고 있을 게 아니라 이 어깨를 쭉 늘린다는 생각을 하면서 쭉 늘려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어깨까지 다 늘려주셨으면 그 다음은 광배, 이 등 쪽을 늘려줄 거예요. 이렇게 오른쪽 팔꿈치를 목 뒤로 넘긴 다음에 쭉 당기면서 광배를 늘리면 이 등 오른쪽 광배죠. 등 오른쪽이 쭉 늘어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다 하셨으면 바로 이어서 왼쪽. 왼쪽도 오른쪽과 마찬가지로 쭉 늘려줍니다. 자, 이렇게 광배를 다 풀어주셨으면 그 다음은 가슴을 늘려줄 거예요. 양팔을 등 뒤로 돌려놓고 이렇게 쭉 가슴 근육을 스트레칭한다는 느낌으로 팔을 뒤쪽으로 이렇게 밀어줍니다. 그러면 가슴 근육이 늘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 이 다음은 복부를 스트레칭 해줄 건데요. 엎드려 누워서 다시 잠에 들지 마시고 그대로 상반신만 세워서 복부를 쭉 늘려준다는 기분으로 스트레칭을 하시면 됩니다. 팔과 바닥은 직각이 되도록, 그리고 팔은 직선으로 쭉 펴서 복부를 늘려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왼쪽으로 틀어서 복부의 양 측면을 스트레칭 해주시면 됩니다. 자, 또 자세를 틀어서 복부 스트레칭 20초씩만 진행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몸 한번 쫙 풀어주시고, 그 다음은 이제 엎드려 누워서 주무시면 안 돼요. 누워있는 상태에서 양팔을 벌리고 고관절과 무릎을 직각으로 만든 다음에 왼쪽으로 이렇게 트위스트 해주시면 됩니다. 이건 척추를 풀어주는 거예요. 밤 사이에 피로가 쌓였을 척추를 풀어주는 겁니다. 주무시면 안 돼요. 자, 30초 지났으면 오른쪽으로. 자, 이렇게 척추 스트레칭을 다 하셨으면 그 다음은 대퇴사두를 늘려볼게요. 자, 왼쪽부터 할 건데 옆으로 누워서 왼쪽 발목을 잡고 뒤로 쫙 늘려주시면 됩니다. 허벅지 앞쪽이 늘어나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렇게 하면 잘하고 계신 거예요.
자, 반대로 누워서 이번에는 오른쪽 발목을 잡고 오른쪽 허벅지를 쭉 늘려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기 허벅지 앞쪽이 대퇴사두예요. 쭉 늘려주세요. 자, 다음은 엉덩이 근육을 늘려줄 건데 이렇게 무릎 앞쪽을 잡고 쭉 늘리시면서 내 오른쪽 엉덩이가 늘어난다는 기분으로. 자, 다음은 왼쪽 엉덩이를 무릎 앞쪽을 쭉 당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이상근 스트레칭을 할 건데 다리를 팔자로 꺾어서 마찬가지로 허벅지를 가슴에 붙여준다는 생각으로 안쪽으로 쭉 당겨줍니다. 그러면 엉덩이 안쪽에 작은 끈이 느껴질 거예요. 그걸 늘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반대편도 다리를 팔자로 꼬아서 허벅지를 가슴 쪽으로 쭉 붙여주신다고 생각하고 이상근을 늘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30초 마무리 해주셨으면 바로 이제 침대에서 일어나서 바깥으로 나가야징 하면서 종아리 근육을 쭉 늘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종아리 근육만 늘려주면 오늘의 스트레칭은 끝이 납니다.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앞꿈치를 바닥에서 떼지 않고 최대한 뒤꿈치를 바닥으로 눌러준다는 생각으로 종아리를 늘려주시면 됩니다. 제가 말하는 대로 하면 이 종아리 근육이 늘어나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앞꿈치를 바닥에서 떼지 않고 뒤꿈치를 바닥을 향해 눌러준다는 생각을 하시면서 종아리 근육을 쭉 늘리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종아리 근육까지 완성됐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취침 전 그리고 기상 직후 스트레칭을 간단하게 해봤는데요. 기상 후에 이렇게 스트레칭을 하고 방을 나가시면 정말 상쾌한 아침을 보낼 수 있으니까 꼭 해주시고, 자기 전에 이렇게 스트레칭을 가볍게 하시고 주무시면 정말 편안하게 잠들 수 있으니까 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good morning good night 스트레칭 연구 끝! 안녕!